소문난 떡집에서 펼쳐지는 떡 대잔치 소개. 감자떡, 송편, 영양떡, 쑥절편 등 다양한 떡들을 맛보세요. 떡의 풍성한 향연을 영상에서 만나보세요. 5위입니다. 소문난 떡집 찐 감자떡 40개. 쫄깃한 감자떡을 38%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든든하고 맛있는 간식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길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소문난 떡집의 속이 꽉 찬 담백 녹두송편 40개. 2개씩 개별 포장되어 더욱 편리해요. 50% 놀라운 할인으로 녹두송편의 풍미를 가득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3위입니다. 소문난 떡집의 쫀득달콤 초록 완두송편. 개별 포장으로 간편하게 즐기세요. 40개 넉넉한 구성에 17% 할인 혜택까지. 지금 바로 특별가로 맛있는 떡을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종로전통 떡집의 국산 찹쌀로 만든 건강한 수제 영양찰떡, 호두, 콩 등 몸에 좋은 재료를 듬뿍 넣어 든든하고 맛있게 즐기세요. 개별 포장으로 간편하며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좋습니다. 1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고창 현미쑥절편 2kg 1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무설탕 현미떡으로 다이어트와 혈당 관리를 동시에. 시골 방앗간에서 정성껏 만든 쑥떡, 아침 대용이나 수험생 간식으로도 좋아요. 개별 포장으로 간편.